나는 어린이가 세상에서 제일 싫어. 시끄럽고 버릇없고 졸라대기만 하는 귀찮은 녀석들. 잡히기만 해봐라. 예, 가만두지 않을 테다.
쿠쿠선장 정의 힘으로 너에게 도전한다.
<laughs> 주니하니 감히 나에게 도전장을 내밀다니. 좋다, 도전을 받아주지. <laughs> 친구들 안녕.
친구들 안녕. 형아 누나도 안녕.
형아 누나도 안녕.
동생들도 안녕.
동생들도 안녕.
귀찮은 쿠쿠선장, 너 오늘 왜 왔냐?
야, 그건 내가 하는 말이잖아. 야, 어떡하지? 토킹톰 골드런 때문에 왔다. 우리 지난번에 행크의 집에서 만나기로 했잖아.
시작해볼까?
야, 연습 많이 했냐? 최고 기록 깼냐?
아니,
안 깼냐? 그럼 내가 요번에,
100 얼마라서 잘 못 깨.
요번엔 내가 이길 수 있겠구만. <laughs> 자, 그러면 가위바위보에서 누가 먼저 할지 정할까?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지야!
야,
지는 걸 좋아해.
내가 먼저 하는 거지.
응. 구독, 좋아요, 주니하니 파워!
토킹톰 골드런. 자, 여기는 어디냐? 행크의 집. 좋았어. 자, 시작한다.
어?
네, 에이, 봅스타! 네, 슬라이드.
우리 다음은 진조의 집에서 만날 거야, 친구들.
점프, 점프. 네. 자, 이번 판엔 내가 이길 거다.
얼마로 이길 건데? 나 1890으로 이길 거다.
야, 내가 최고 기록 바꿔놔야지. 이번에 확실히 바꿔놔야지. 슝.
바꿔놔.
아, 이건 누구 입이냐? 이런 땅굴이 있었다니. 에, 뭐가 막 팍팍 생기는데? 이거 뭐지? 깜짝이야! 슬라이드, 점프! 슬라이드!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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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슬라이드! 아, 큰 바위! 아, 큰 바위! 실수했다, 실수했어! 이거 조작을 잘못했다! 아, 18만 5,806점! 아, 이길 수 있었는데! 아깝다, 아깝다. 아. 파워스타!
에헤, 안 돼, 안 돼, 안 돼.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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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허이, 에이, 폭탄.
세 개.
자,
저기 들어가면 안 돼, 위험해.
어허이, 아이, 벌써 두 배, 아이, 점수 두 배나 뛰는데! 안 되는데! 아, 자석. 아, 터널.
안젤라의 집에 들어갔어요.
어허. 요거, 주니하니 니가 약한 데지. 아하. 주니하니 너는 해변에서 잘 죽더라. 아, 비행기까지! 으가, 예. 쳤다. 그래도 최고 기록은 못 깨야 돼.
최고 기록 어차피 내 건데 뭐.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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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황금까지 다 먹는 거야. 오,
탄 2개.
어허.
안 돼! 그래도 내가 이겼다!
<laughs> 아, 참, 아이, 좋네.
그래도 내가 이겼다.
아이, 이게. 다음번엔 누구네 집이냐?
진저의 집.
진저의 집. 좋았어. 그럼 진저의 집에 가서 또 도전하겠다. 자, 친구들, 안녕!